안녕하세요. 다소미야의 다솜입니다. 오늘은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저는 휴일을 맞이해서 혼자 등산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인왕산을 한번 갔었는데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용마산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용마산 가보고 괜찮으면 아차산까지 한번 도전해볼게요. 저는 용마폭포 공영주차장으로 찍었고요. 지금 아침인데 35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네, 어느덧 용마폭포공원 가는 길 이렇게 표지판을 보았고요. 주차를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 좋아요. 주차를 하고 옷을 챙겨 입고 저는 여기 가방까지 메고 이제 용마산 등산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그렇게 엄청 해가 많이 나온 게 아니라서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아침부터 이렇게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니 저도 한번 힘을 내봅니다. 혼자 등산 잘할 수 있겠죠? 여기 이렇게 멋있게 클라이밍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풍경이 진짜 좋아요. 우와, 앞으로도 종종 와야겠어요. 좋은 건 크게 이렇게 멋있게 폭포가 내려오면 더 멋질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한번 찍어봅니다. 다시 용마폭포에 한눈 팔렸다가 이제 드디어 한번 제대로 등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길을 잘 몰라서 맞게 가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지나다니는 분들한테 여쭤보면서 가고 있긴 한데 산으로 올라가는 코스를 발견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맞겠죠? 지나가는 분께 여쭤봐서 저는 이제 길 잘 찾아왔고요. 용마봉까지 가는 길이 맞다고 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맞게 잘 찾아왔나 봐요. 드디어 산 같은 무언가 이렇게 푸릇푸릇하고 흙이 밟히는 그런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여기서 1km 정도 올라가야 된다고 해요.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비교적은 할만한 아직까지는 이런 돌로 된 계단을 걷고 있습니다. 조금 벌써 힘들어요. 근데 왜? 조금만 올라와도 보이는 city view입니다. 날씨 좋아요. 여기서도 보이는 서울 city view입니다. 예쁘죠? 아까 본 그 힘든 약간 바위 계단을 지나서 이젠 이렇게 데크가 나왔습니다. 우와, 미쳤다 여러분. 풍경이 진짜 죽여져요. 대박!
지나가는 분한테 사진도 찍어달라고 하고, 그리고 좀 만족스러운 사진을 건졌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정상을 향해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운동을 해서 그런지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미친 듯이 폭발해요. 아, 너무 더워요. 화이팅! 용마봉까지 500m 정도 남았습니다. 아, 쉬엄쉬엄 오는데 그래도 힘들긴 하지만 매우 만족스러운 그런 등산입니다. 땀 진짜 많이 났는데 날씨도 좋고 뭔가 개운한 느낌이 들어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짠! 제 뒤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멋있는 풍경과 함께 운동이라면 너무나도 파이팅 넘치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분 최고! 용마산에서 바라본 서울입니다. 우와, 진짜 멋있죠? 올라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좀만 더 힘내봅시다. 어느덧 용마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용마봉 등산 완료! 용마봉 왔어요. 완료! 끝! 맞죠, 맞죠? 봉을 찍고 이렇게 사과랑 오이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간식으로 먹어줍니다. 수분 보충은 필수예요. 용마봉을 찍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수분 보충을 위해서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사과랑 방울토마토랑 오이를 갖고 왔는데 와, 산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아차산까지 가려고 했는데 햇볕이 너무 뜨겁고 무릎도 살짝 안 좋은 관계로 먹고 조금 쉬다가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햇볕에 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햇볕에 굉장히 민감한데 약간 탈까봐 조금 걱정돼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하산하는 길에 한 번 더 둘러보는 서울의 풍경입니다. 와, 기분 짱! 등산은 이런 맛에 하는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뭔가 정상을 찍었을 때 그 성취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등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와, 내려가는 길인데 너무너무 멋있어요. 내려오는 길인데 지금 되게 바위가 많고 좀 험한 느낌이 들어서 겁이 많은 저는 옆에 줄을 꼭 붙잡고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사히 잘 내려가 볼게요. 저는 겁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까 약간 바위 많이 나올 때 무서워서 <laughs> 무릎도 다칠까봐 그래가지고 거의 사족보행을 하다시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완만한 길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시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올라왔던 길이랑은 좀 다른 길인 것 같아서 사람도 없고 해서 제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미아가 되는 건 아니겠죠? 아까 제가 온 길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상한 방법으로 <laughs> 하산을 하긴 했습니다. 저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용마산 그 폭포 공영 주차장 있는 쪽으로 가야 해요. 길치인 저는 올라오는 길이랑 이상한 반대되는 길로 내려와가지고 지금 다시 <laughs> 주차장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뭐 이런 길치가 다 있죠? 이제 순두부 백반 먹으러 갈 거예요. 어쨌든 걸어서 여기 다시 용마폭포공원 주차장에 잘 왔습니다. <laughs> 너무나도 마지막에 웃겼던 그런 우왕좌왕 얼렁뚱땅 다솜이의 용마산 브이로그 끝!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저는 주차 자리를 찾아 헤매다가 주차를 잘 하고 이제 그 원조 할아버지 순두부를 먹으러 왔습니다. 엄청 배고파요. 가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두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여기 원조 할아버지 순두부가 맛집이라고 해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여기 아까 전에 지나가서 봤는데 벌써 만석이더라고요. 맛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원조 할아버지 순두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앉으면 요 깍두기랑 김치 그리고 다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얼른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서 무두부랑 순두부 그리고 공깃밥까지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남은 건 포장해 갈 거예요. 우와, 이 순두부 몽글몽글한 거 보세요. 맛있겠죠? 두부는 이렇게 포장을 해서 집에 가져가서 내일 먹으려고 해요. 여기 두부 진짜 맛돌이 맛있어요.
오늘은 휴일을 이용해서 짧은 등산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역시나 등산은 옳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용마산 너무 좋았어서 용마산은 야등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오늘 브이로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